음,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네게 더하리라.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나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 오늘은 잠언 구 장의 말씀을 가지고 예, 초대받아 시작한 사업, 초대받아 시작한 사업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나누겠습니다. 예, 오늘 잠언은 자세히 읽어보면 어, 그 우리를 두 개의 초대 앞에 세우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두 개의 초대가 우리 앞에 있는 거예요. 하나는 지혜의 초대이고 또 하나는 미련함의 초대입니다. 근데 이 두 초대를 받은 그 사람은 두 개의 초대 가운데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미련함의 초대가 더욱 매혹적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반면에 지혜로운 초대는 너무 촌티가 나고 좀 고리타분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식상하고. 아무리 지혜가 생명의 길로 초대를 해도 명철의 길로 인도를 한다 해도 그 길로 가지지가 않는 거예요. 좀 찌질해 보이기도 하고 좀 이렇게 멋져 보이지도 않고 이제 그래서이지요. 근데 그래서일까요? 거만해진 어리석은 자는 지혜의 길을 안내하는 지혜의 여종을 능욕하고 책망하는 자를 흠집을 냅니다. 뭐 그리 대단한 것도 아닌데 다 아는 얘기 하냐고, 뭐 그걸 가지고 나를 가르치냐고 그렇게 말하면서 그렇게 지혜의 여종을 욕보이는 거죠. 어, 그래서 이에 잠언은 그에게서 방향을 돌려서 그렇게 지혜를 어, 욕보이고 지혜를 하찮게 여기는 그 사람 말고 이미 지혜를 가진 사람에게 교훈을 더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지혜를 무시하는 사람 말고 이미 지혜를 갖고 있고 그 지혜를 귀히 여기는 사람에게로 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미 의로운 사람, 그 사람을 가르쳐서 이전보다 더 그로 학식이 더하게 하라고 그렇게 오늘 잠언은 이야기를 합니다. 가진 자는 더 받아 부해지고 없는 자는 없어서 더 가난해지는 것과 같은 그런 모양새이지요. 이 와중에 미련함은 또 다른 상대를 찾아가요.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기에 더욱 미련함은 크게 떠듭니다. 그리고 아나무인으로 더 크게 목소리를 높여요. 목소리가 큰 사람이 이긴다는 말처럼 목청껏 소리를 높이니 미련함이 오히려 지혜로워 보이고 힘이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힘 있어 보이는 그 미련함이 만드는 일들은 달고 맛있어 보여요. 더더욱 그렇게 느끼는 것은 그것은 도둑질한 것이고 몰래 먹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미련한 사람이 여기가 더 맛있다, 더 좋다 이렇게 막 유혹을 하는데 언뜻 보면 정말 그런 것 같고 또 더더욱 그런 건 그것이 몰래 나만 먹는 것이기 때문이죠. 수고하지 않고 걷어들인 것이 달콤한 법이지요. 그러니까 공짜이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것도 남 몰래 자신만 먹으니까 얼마나 또한 스릴까지 넘치겠어요. 숨어서 먹고 몰래 먹고 나만 먹으니 얼마나 정말 꿀맛 같을까요? 남의 것을 탐하지 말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만 미련함의 유혹 앞에 어리석은 자는 마음을 빼앗기고 맙니다. 오늘 본문의 어리석은 자는 그 원어적인 의미로는 도덕적인 방향 감각을 상실한 사람을 말해요. 어리석다고 하는 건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그런 방향 감각을 잃어버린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미련한 사람은 도덕적으로 결함이 있는 것을 말을 해요. 즉 미련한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을 인도한다는 것은 도덕적으로 결함이 있는 사람이 막 큰 소리를 지르면서 도덕적으로 방향 감각이 없는 그런 방향 감각을 상실한 사람을 인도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맹인이 맹인을 안내하는 형국이 바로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어리석은 자의 최종 선택의 결과를 오늘 본문은 마지막 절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메시지로 읽어드리면, 그러나 사람들은 모른다. 그 벽장에 해골이 가득한 것을 찾아간 자들이 모두 지옥에 떨어졌다는 것을 그들은 모른다. 미련한 사람의 말을 따라 쫓아갔던 어리석은 사람들의 그 마지막이 어떠한 최후인지를 오늘 본문은 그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죠.
좋은 것들은 대부분 처음은 내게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눈길이 가지 않죠. 식상하고 다 아는 이야기예요. 그러나 처음이 좋은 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 끝이 좋은 것이 대부분 내게 참으로 좋은 것일 때가 많이 있어요. 운동을 한번 생각해 보면 그렇죠. 처음엔 정말 하기가 싫습니다. 그런데 끝나면 내게 정말 유익한 것이 운동이죠. 그래서 운동을 잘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식도 마찬가지죠. 먹을 때 아, 별로 맛없다. 그런데 대부분 건강식은 예, 입에 별로 처음에 맛이 없어요. 어, 예를 들어 인터넷 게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시작, 시작하기 전까지는 엄청 흥분되고 들뜨지요. 그런데 막상 하면 그리고 결국 마지막에는 허탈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허비한 것 같아서 후회 막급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밤새 게임을 했더니 정말 보람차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그래서 결과에서 뒤돌아보아서 과정을 생각하고 시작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모든 일이 끝나고 난 뒤에 그 끝에서 뒤돌아봤을 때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내게 어떻게 남을지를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끝에서의 생각의 결론으로 끝이 좋은 것이 결국은 좋은 것이다 라는 생각을 늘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어, 사업의, 사업의 기회들이 우리에게 달콤한 초대의 모습으로 올 수 있어요. 그러나 그중 쓸모없는 초대도 있지요. 근데 그 쓸모없는 초대는 떨어내야 합니다. 그 어느 그 시인이 썼던 글에 나왔던 표현인데, 완두콩과 같은 콩들을 까다 보면 이렇게 간혹 떨어지지 않고 콩깍지 안에 한두 개가 남아있는 경우가 있지요. 근데 그 이를 두고 시인이 이렇게 말했어요. 덜 떨어진 놈, 이렇게요. 그러니까 떨어져야 하는데 떨어지지 않고 매달려 있는 그것이 덜 떨어진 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사업에도 쓸데없는 초대는 떨어내야 합니다. 아직 덜 떨어낸 것이, 떨어진 것이 있다면 그것을 떨어내야 하는 것이죠. 목회에도 마찬가지예요. 목회에도 떨어내야 할 것들이 있죠. 그렇다면 어떤, 어떻게 이 쓸모없는 초대들을 분별하고 떨어낼 수 있을까요? 그것은 내가 사업을 시작하며 받은 첫 번째 초대를 다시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사업하는 이유, 목적, 뿌리, 그것이 무엇인가요? 근데 그것에 대한 대부분의 답은 우린 다 있어요. 그건 여호와 하나님이죠. 근데 좀 식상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의 사업을 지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받은 사업으로의 처음에 받은 그 초대장인 것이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목회를 하면서 목회의 초대장이 있죠. 그러니까 뭐 제가 이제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가지고 다니는 그 가방 안에나 아니면 이렇게 베레 가족과 나눈 이야기를 적는 그 기도, 중보기도 노트 안에 기도 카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목사가 됐을 때 썼던 목사의 기도, 또 돌베개 교회를 시작하면서 썼던 뭐 교회의 기도, 성전을 옮기면서 썼던 성전의 기도. 근데 그것이 제가 제 마음을 추스릴 때 읽게 되는 처음에 초대장과 같은 거죠. 우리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내 사업을 통해 내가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내 사업을 하면서 내가 만약에 우리 인국 같은 경우에는 단 한 번도 꿈꿔보지 못했던 그 인생의 꿈을 내가 가르치는 영어를 통해서 아이들이 갖게 된다면, 또 좋은 파트너를 찾지 못했던 회사에서 나의 어떤 사업적인 조언이 그들의 사업을 다시 한번 일으키는 일들이 된다면, 그런 이런 것들이 또 세상을, 사람을 이 땅에, 이 땅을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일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우치면서, 아, 내 일이 하나님의 초대로부터 시작되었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내게 다가오는 초대를 분별하는 거죠. 주는 제안이라고 다 받을 것도 아니고, 뭐 주는 이렇게 어떤 뭐 프로젝트라고 다 할 것도 아닌 것이죠. 근데 그 분별의 기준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가 처음 어떤 초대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막 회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상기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내 사업과 내 목회의 그 길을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누가 해주지 않습니다. 그건 오직 본인이 하는 거죠. 본인. 어, 어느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그 당신을 찾아오는 젊은 목회자들이 그 목사님께 물어본다는 거예요. 나, 나이가 지긋하시고 워낙 목회를 잘하시니까 목사님, 목사가 무엇입니까? 이런 질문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질문에 목사님은 이렇게 대답을 하셨다고 해요. 목사란 목사가 무엇인지 날마다 물어보는 사람은 아닐까라고 생각하네. 근데 이 질문이 멈추는 순간 그 사람은 어쩌면 더 이상 목사가 아닐지도 모르지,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사업가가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리스도인 사업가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지금 하시는 사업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지금 하시는 사업은 어떤 초대로 시작됐고 지금은 또 어떤 초대 앞에 서 계신가요? 이 질문들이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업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머물게 하는 그런 질문들이 될 수 있고 그런 지지대가 될 수 있는 것이죠. 보기 좋은 기회처럼 보이는 길이 아니라 끝이 좋은 사업, 그 길, 그 인생의 그 길 끝에서 영혼의 시선으로 돌아봤을 때 보기 좋은 일, 보기 좋은 기회, 보기 좋은 목회, 이런 것들을 선택하는 것이 우리가 베렙을 근간으로 두고 하는 사업과 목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느새 또 올해 이제 마지막 한 달이 남았고 이제 한 달 뒤면 어느새 이천이십삼 년이에요. 근데 이 연말과 또 새로운 또 한 해의 시작을 이제 앞두고 있는 이 시기에 지금 내가 어떤 초대로 이걸 시작하게 되었고 또한 내가 지금 어떤 초대 앞에 계속 머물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지금 계속 사업가는 누구지? 기독 사업가는 어떤 사람이야? 라고 하는 질문을 계속 하고 있는지 돌아보시면서 내게 주신 또 이 사업의 길들을, 또 저는 목회의 길을 잘 걸어가는 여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